불러볼까 하는데 괜찮으실까요? 누구를 말씀하는지 제가 눈치를 채실 것 같은데 그 언니께서 가까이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잠깐 일어나 주셔가지고 <laughs> 인사 한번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
네, 쌍문일동 민경미입니다.
여러분 박수 한번 크게 주세요. 네. 아니 제가 노래를 하다 보면은요, 이렇게 많은 분들 계신 가운데서도 저 노래를 열심히 따라 불러주시면 그 입이 진짜 크게 보여요. 그래서 무대에서 보면서 너무 잘 부르시길래 한번 불러보실까 봐요. <laughs> 같이 셋, 넷, 꽃발.
바람 꽃바람 꽃바람 내 인생은 하루하루 갔구나.
아유, 감사합니다. <laughs> 고맙습니다. 이따가 사인 CD 꼭 챙겨드릴게요. 아, 다시 한번 크게 마이크 대고.
아니, 너무너무 좋아해갖고 따라하는 것뿐이에요.
아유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박수 한번 크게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이렇게 쌍문동에 오니까 또 이렇게 사랑해주시는 분들이 많이 많이. 팬이요? 남편분이세요? 그러면 통장님? 아, 통장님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한가빈입니다. 팬이시라고요?
네.
감사합니다. 옆에 언니가 팬이신데 지금 시키신 거 아니죠? <laughs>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우리 애기 아빠 노래가 좋다 그래가지고 우리 애기 아빠가 팬이 돼가지고.
아, 정말? 언니.
우리 남편이.
남편이?
나도 팬이고.
아, 어떡해. 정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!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우, 이렇게.
기다렸어요.
아, 정말요? 기다렸어요? 아우, 이렇게 팬미팅 하다 오늘 집에 못 가겠네. 오늘 세 탕이나 있는데 큰일 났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사랑해주셔서 고맙습니다.